안녕하세요. 군산 성심병원 비수술 치료센터에서 통풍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통풍성 관절염의 가족력, 반복적인 동통의 발작, 요석에 의한 신장장애, 혈중 요산의 고농도, 콜키신에 대한 반응 등은 통풍이 강하게 의심되는 소견이긴 하나 확진은 조직검사상의 요산 나트륨 결정의 확인입니다. 초기에는 연부 조직의 종창만 있으며 관절의 파괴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산은 석회화하지 않으며 관절과 골을 침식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풍이 진행되면 요산의 침식에 의해 골이 떨어져 나간 것 같은 도려낸 병소를 보이며 관절 간격은 비교적 유지됩니다. 그러나 계속 진행하게 되면 관절 간격은 소실되고 골성 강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급성 통풍의 발작 시에는 약물요법과 함께 이완부의 냉찜질과 부목 고정을 병행하여 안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요법으로 정어리, 멸치, 간 등 퓨린을 많이 함유한 음식의 섭취를 피하고 체중을 감소시키며 저지방의 식사를 하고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발작성 동통의 유발 인자가 되는 알코올 음료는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성 결절성 통풍의 경우 통풍성 결절 조직을 제거하거나 관절 고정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빠른 회복과 일상생활 복귀를 최선을 다해 도와드립니다.